고장 난 가로등으로 불편을 겪을 때 스마트폰으로 누구나 손쉽게 가로등 고장 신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수원시에는 있습니다. 바로 스마트 민원 관리 시스템입니다. 고장 난 도로조명시설을 발견하면 먼저 스마트폰으로 시설물에 부착된 QR코드를 스캔합니다. 스캔을 하면 고장 신고를 할 수 있는 모바일 페이지로 연결되고 고장 내용을 입력한 뒤 등록을 누르면 신고가 완료됩니다. 처리 결과는 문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시는 지난해 5월부터 관내 도로조명시설을 전수조사하고 고유번호와 QR코드를 가로등과 보안등에 부착했습니다.
지금까지는 고장 난 가로등을 신고할 때 주소나 어디어디 근처로 신고해서 저희들이 고장 난 가로등을 찾기 위해서 주간에 가로등을 켜서 고장 난 가로등을 보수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제부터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정확한 위치를 신고할 수 있게끔.
이외에도 수원시 콜센터 1899-3000번으로 전화를 걸어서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. 상담원에게 표찰에 적힌 고유번호만 알려주면 됩니다. 앞으로 스마트 민원관리 시스템을 통해 시민들이 편리하게 고장 신고를 할 수 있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시민의 안전한 보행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수원itv 안은주입니다.